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맞이하여 감리교회의 연합과 영적 부흥을 위한 온라인 연합 집회 온앤원이 12월 2일까지 매주 수요일 오후 7시 30분에 진행이 됩니다. 온라인을 통해 감리교회가 하나된 마음으로 드리는 연합 집회는 11월 25일 일산광림교회 박동찬 목사님, 12월 2일 임용택 담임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집회기간 수요 저녁 비전 예배는 온앤원 연합집회로 함께합니다. 연합집회 당일 교회에 오시면 영상으로 연합집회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교회에 오지 못하시는 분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참여 바랍니다. 성탄절 세례 및 입교 신청을 받습니다. 세례 대상은 교회 등록 후 1년 이상 된 성도로 중고등 학생도 대상자에 포함이 됩니다. 입교 대상은 만 18세 이상으로 영유아, 아동, 청소년 세례를 받은 성도입니다. 세례 및 입교 교육은 11월 28일부터 12월 19일까지 4주간 매주 토요일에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신청은 오늘까지 안양감리교회 앱 또는 본관 1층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11월 자녀 축복 기도회가 11월 25일 수요일 오전 비전 예배 시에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2021 제2누리 전체교사 교육이 11월 28일부터 12월 12일까지 매주 토요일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11월 28일은 신임교사로 지원한 성도, 12월 5일은 신임교사를 포함한 전체 교사, 12월 12일은 온라인 분반 담당 교사를 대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대입 수험생을 위한 중보기도회가 12월 3일 목요일 오전 8시 30분부터 블레싱홀에서 진행이 됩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 수능시험 시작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개인 기도로 진행이 됩니다. 자녀를 위해, 수험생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생필품을 지원하는 사랑 나눔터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봉사 시간은 수요일 오후 2시부터 5시, 주일 오후 2시부터 5시입니다. 이틀 중에 하루를 선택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원봉사자는 VMS 자원봉사 시간 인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31회 경기연회 평신도 영성수련회가 11월 29일 주일 오후 2시 30분부터 오후 7시까지 남선교회 경기연회 연합회 주관으로 꿈의 교회에서 있습니다. 신청은 1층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각 선교회별 총회 결과와 당회를 위한 각 부서 회계감사 및 보고 자료를 11월 22일 주일까지 본관 1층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공동체 소식을 마치겠습니다.